안녕하세요. 차업주의 이프리입니다. 어느덧 크리스마스네요. 행복한 크리스마스 주말 보내고 계신가요? 이제 21년도 정말 얼마 안 남았군요. 오늘도 기업 분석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다룰 기업은 코스닥 상장사 KINX입니다. 현재 시가총액은 2,450억 원이네요. 바로 다트로 가보겠습니다. 먼저 대량 보유 상황 보고서가 보이는군요. 보시면 피델리티의 주식 변동 공시입니다. 피델리티는 저희 하이로코리아에서도 봤던 투자사죠. 운용펀드에서로 지분이 소폭 변동되어 공시되었군요. 그 밑으로도 피델리티의 주식 변동 공시가 여럿 보이는데 올해 5월에 투자하여 5% 이상 주주로 신규 진입되었고 이후 조금씩 지분 변동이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국민연금공단의 대량 보유 상황 보고서도 보이는데 5% 이상 주주에서 지분 변동이 생기면서 5% 미만 주주가 되었음을 알 수 있네요. 국민연금이 지분을 갖고 있는 걸 보니 KINX가 안정적인 회사인 것을 추측할 수 있겠군요. 저희 채널에 다룬 RFHIC와 나시평가 정보에서도 국민연금이 투자한 것을 봤었죠. 그리고 자기주식 처분과 관련된 공시들도 보입니다. 당시 KINX가 가진 5196주의 자기주식에서 2000주를 53,200원의 가격으로 임직원에게 상여금 지급 목적으로 처분하겠다는 내용이죠. 이후에 김지욱 대표이사의 지분 변동 공시가 보이는데 자기주식을 대표에게 처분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주가 변동으로 인해 자기주식의 처분 단가는 내려갔었네요. 대표의 지분이 많지 않은 것으로 보아 전문 경영인인 것을 추측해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본점 소재지 변경 공시도 보이는군요. KINX가 신사동 쪽으로 소재지를 변경했네요. 그러면 이제 이 페이지를 보겠습니다. 또 국민연금의 대량 보유 상황 보고서가 보이는데 국민연금은 21년 4월에 지분을 신규 취득하며 5% 이상 주주로 추가되었던 것이네요. 그리고 감사보고서도 보입니다. 아무래도 스몰캡이므로 감사보고서를 살피는 게 좋겠죠. 보시면 코스닥 기업의 거래소 퇴출 규정 주요 조건에 모두 문제가 되지 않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매출도, 영업손실도, 법차손도, 자본잠식도 모두 문제없죠. 다시 한번 KINX가 안정적인 스몰캡임을 추측해 볼 수 있는데 이 부분 보고서에서 봐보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배당 공시가 보이는군요. KINX가 자기 주식을 제외한 보통주 1주당 500원의 배당을 지급하여 총 24억을 지급했네요. 잠시 최근 사업연도의 배당 내역을 살펴보면 KINX가 꾸준히 배당을 해왔고 배당총 지급액을 높여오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KINX는 이익이 나는 기업이고 매년 배당을 챙길 수 있는 스몰캡이군요. 그리고 유형자산 양수 공시도 보입니다. 이는 양수기준일과 자금 지급일이 변경된 정정공시로서 과천의 가비아 그룹의 신사옥을 건축하기 위한 토지의 43% 지분만큼을 KINX가 양수하는 것이군요. 이러한 토지 양수에는 166억이 들고 지급이 여러 번에 거쳐서 2020년 11월에 마무리되었으니 현재 시점에서는 모두 완료되었겠습니다. 이후 시설투자 공시는 따로 나오지 않았으니 아직 착공이 진행되지는 않았나 보네요. 그러면 3페이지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또 여러 투자사들의 대량 보유 상황 보고서가 보입니다. KINX에 여러 투자사들이 투자했고 종중 매매로 지분이 변동되는 정도로 보면 되겠고 또 자기주식 처분 결정 공시가 보입니다. 당시 KINX가 30만 5,196주의 자기주식이 있었는데 이 중 30만 주의 자기주식을 주당 62,333원에 처분하여 187억의 자금을 마련하고 이를 시설투자금으로 쓰겠다는 것이죠. 앞서 봤던 유형자산 양수에 쓰려고 처분했군요. 따로 자금 조달을 하지 않고 자기 주식을 잘 활용하는 모습입니다. 이렇게 기업들은 자기 주식을 잘 활용해야 합니다. 이 부분 정말 보기 좋네요. 얼추 2020년 주가지를 살펴봤으니 KINX의 공시는 이 정도까지 보면 되겠군요. 그러면 이제 1페이지로 돌아와서 보고서를 봐보겠습니다. 3분기 보고서 클릭. KINX는 2000년에 설립되었고 코스닥으로의 상장은 2011년 2월에 했습니다. 현재 본사는 신사동 쪽에 위치하고 있죠. 그리고 종속회사를 보면 이렇게 세 곳의 자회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중에서 피플커넥트는 직전연도 자산총액으로 인해 주요 종속회사에 해당되어 있군요. 그 외 출자한 법인 현황을 봐보면 가비아 CNS, 놀멍시멍, 엑스게이트의 관계사도 가지고 있군요. 여기서 가비아 CNS 보유 주식 수에는 변동이 있는데 가비아 CNS가 액면 분할과 감자를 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가비아 CNS가 액면 분할로 주식수와 액면가의 변화를 주고 감자로 자본금의 변화를 준 것인데 이 부분 눈에 띄네요. 그리고 놀멍시멍의 지분율이 거의 50%에 가까운 것도 보입니다. 이러한 관계사들은 모두 KINX의 최대 주주인 가비아의 그룹사인 것을 알 수 있는데 이렇게 각 그룹사 간의 보유지분 현황이 나와 있죠. 역시나 이렇게 보면 복잡해 보일 수 있으므로 계통도로 봐보면 가비아가 이렇게 네 곳의 자회사와 네 곳의 관계사들 거느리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오늘 살펴보는 KINX의 최대 주주는 가비아이고 자회사인 피플커넥트를 직접 보유하며 피플커넥트의 두 자회사를 간접 보유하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피플커넥트, 와이즈월, A2컴퍼니도 모두 가비아의 종속회사로 분류되겠네요. 그리고 가비아가 KINX와 함께 나머지 자회사들의 지분을 가지고 있으니 KINX가 가장 핵심 자회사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제 총 주식수를 봐보면 보통 주로만 488만 주가 있고 이 중에서 자기 주식은 3,196주가 있습니다. 주식수가 꽤 적은 것을 알 수 있죠. 액면가는 500원입니다. 이러한 주식들의 소유 현황을 봐보면 가비아가 36.3%를 가지고 있어 최대 주주로 있고 가비아 부사장이 2대 주주이며 가비아 김홍국 회장과 KINX의 김지욱 대표 지분도 보입니다. 따라서 총 39.9%의 지분을 보유하고 있죠. 적은 주식수와 넉넉한 지분율로 인해 유통주식이 적겠군요. 따라서 추후 매매 활성화를 위한 무상증자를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그외 이러한 5% 이상 주주가 있고 또 여기에 나오지 않은 5% 미만 주주들도 있으니 역시 유통주식 수가 현저히 적겠네요. 역시 향후 무상증자 이슈를 볼 수 있겠습니다. 그 외 전환사채나 신주인수권부사채 같은 미상환 메자닌도 없군요. 이제 재무제표를 봐볼까요? 연결로 보겠습니다. 먼저 현금성자산과 단기금융상품의 현금성자금이 감소했음이 보이네요. 합치면 약 400억 정도가 감소되었죠. 그리고 기타 유동금융자산인 유동당기손익인식 금융자산은 400억 이상 증가했습니다. 따라서 KINX가 현금성 자산을 처분하고 채권 혹은 주식의 형태로 단기 투자자산인 수익증권을 취득했음을 알 수 있죠. 그리고 매출채권이 증가했음도 보입니다. 그 외 특별한 부분은 없는 것 같군요. 그러면 부채 부분도 한번 봐보겠습니다. 매출채권과 더불어 매입채무도 증가했네요. 그 외 작년 말 기준에 이미 자금을 마련하고 유형자산 양수를 위한 잔금을 치른 후의 상황이므로 작년 말 대비 자산도 부채도 큰 변화는 없습니다. KINX는 유형자산 양수자금을 마련하기 위해 신주 발행을 하지 않고 자기 주식을 처분하면서 마련했기에 그 시기의 부채 상황과도 별반 다르지는 않았을 것 같네요. KINX의 자산은 1,500억대인데 비해 부채는 290억밖에 되질 않으니 참 건실한 재무 상태를 가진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자본 쪽도 봐보면 자본금이 상당히 작은 기업입니다. 그리고 자본잉여금은 충분하죠. 최대 주주의 지분율도 넉넉하고 유통주식수도 적으므로 추후 무상증자를 하여 주가는 낮추고 주식수를 늘리며 매매 활성화를 추진할 수 있겠습니다. 지난해 자기 주식을 처분하여 자금을 마련했으니 이러한 처분이익을 볼 수 있네요. KINX는 자본금 대비 자기 자본이 상당히 넉넉합니다. 정말 안정적인 재무 상황을 가진 기업이네요. 따라서 국민연금 등 여러 VC들의 지분 취득도 볼 수 있었겠습니다. 그러면 실적을 봐보겠습니다. 매출이 20%가량 증가했네요. 또한 매출을 발생시키는데 쓰이는 매출원가가 상당히 낮네요. 상당히 수익성이 좋은 사업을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 부분이 가장 눈에 띄네요. 따라서 매출 총액이 매출액의 40에서 50% 정도가 되고 여기서 판관비를 제외한 영업이익도 역시 좋네요. 영업이익률은 20% 이상이군요. 그리고 이러한 이익은 고스란히 순이익으로 이어집니다. 재무 상황이 현재도 좋은데 계속 좋아지고 있고 자본금은 적고 대주주 지분은 넉넉하고 앞으로의 사업 확장에 무리가 전혀 없겠네요. 손익도 재무처럼 참 안정적인 기업입니다. 최근 연도 사업 실적도 한번 봐보면 꾸준히 이익을 내어왔고 또 꾸준히 매출과 이익이 증가해왔습니다. 특히 20년에는 종속기업의 성장도 기여했던 것 같군요. CDN 사업을 하는 피플컨택트의 성장이겠네요. 얼마 전 다룬 NFC도 그랬지만 KINX도 정말 안정적인 기업입니다. 그러면 KINX가 어떤 사업을 하는지 한번 봐볼까요? KINX는 데이터 센터 네트워크 인프라를 기반으로 한 서비스를 기업들에게 제공하는 사업을 합니다. 그리고 제공하는 서비스에는 IDC, IX, CDN, 콰가 있는데 이 중에서 IDC가 78%, IX가 14%를 차지합니다. 여기서 IX가 KNX의 모태 사업입니다. IX는 인터넷 서비스 제공업체와 컨텐츠 제공업체들의 망을 이어 인터넷 트래픽을 교환할 수 있게 하는 연동 시스템이죠. 인터넷 서비스 제공업체로는 통신 3사와 유선방송 등의 종합유선 사업자들을 들 수 있겠고, 컨텐츠 제공업체로는 넷플릭스, 트위치 같은 기업을 들 수 있죠. IX는 이러한 사업자 간의 인터넷 트래픽을 교환하게 해주는 것입니다. 이러한 IX 사업은 국내 통신 3사와 KINX가 제공하고 있는데 통신 3사는 고객이 자사의 망을 사용해야 하지만 KINX는 유일하게 고객이 직접 회선을 선택할 수 있는 중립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중립 서비스는 연동 고객이 직접 연동 대상, 트래픽의 흐름을 결정할 수 있기에 특히 해외 고객사들이 한국에서 IX 서비스를 이용할 때 이러한 중립 서비스를 선호하죠. KINX는 이러한 IX 서비스를 위해서 자사 건물인 도곡센터를 중심으로 수도권 7곳의 데이터 센터를 구축했고 각 센터 간 네트워크 POP을 설치했으며 또 일본과 홍콩에도 네트워크 POP을 구축했습니다. 각 센터들은 이렇게 이중화 광케이블로 연결되어 국내외로 트래픽을 안정적으로 제공할 수 있고 또 국제회선 이용료도 절감할 수 있게 됩니다. 따라서 국내 ISP와 CP는 해외 시장에 진출할 수 있게 되고 해외 ISP와 CP는 국내 사업 진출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카카오가 해외 원활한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게 되고 넷플릭스도 국내에서 원활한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게 되는 것처럼요. 그러나 모태 사업이던 IX 서비스는 기존 주요 고객사들이 통신 3사에 인수되면서 매출 비중이 감소되었습니다. 비대면의 여파로 꾸준히 트래픽은 증가하고 있긴 하지만요. 그리고 IX 사업의 비중 감소는 IDC 사업의 매출이 계속 성장하고 있기 때문이기도 한데 KINX는 구축한 데이터 센터를 통해서 인터넷 서비스를 제공하려는 기업들에게 서버와 장비를 보관, 관리, 연결, 임대해주는 인터넷 인프라 사업을 합니다. 이것이 IDC 사업이죠. KINX는 고객 소유의 서버를 위탁받아 데이터 센터 내에서 관리해줍니다. 모회사인 가비아는 고객이 서버를 임대해서 사용하는 서버 호스팅을 하죠. KINX가 이 인프라를 제공해주고 관리 등의 백업을 해주면 서버 운용은 고객이 직접 하는 형태이므로 공간 임대 및 서버 네트워크 제공과 관리로 이익이 발생되며 또 고객들의 데이터 사용량에 연동되어 이익이 발생되는 형태입니다. KINX의 고객사에는 아마존, MS, IBM, 텐센트 등의 글로벌 클라우드 기업들이 있는데 KINX는 이러한 클라우드 기업들에게 맞춤형 전용 회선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중립 방식의 IX 서비스처럼 IDC도 중립 서비스를 제공하기 때문에 특히 해외 기업들이 선호하는 것이겠죠. 그리고 앞으로는 이러한 클라우드 고객사 간 네트워크를 연동하는 클라우드 허브 사업을 통해서 활로를 개척하려고 있습니다. IX 사업이 인터넷 exchange하면 클라우드 허브 사업은 quad exchange 사업인 셈이죠. 하나의 회선만으로 주요 고객사인 클라우드 기업과 사설 네트워크를 구축하는 서비스를 제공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클라우드 허브 사업인 CX가 KINX의 새로운 성장 동력이 되겠네요. 또한 매출의 80%를 차지하는 주요 사업인 IDC는 트래픽의 증가에 따른 실적 변화 요인도 있지만 결국은 인프라 제공 사업이기에 capa에 따른 실적 변화가 훨씬 크게 작용합니다. 그러나 현재 KINX의 IDC capa가 거의 풀가동 수준이기에 단기간 내에 큰 폭의 실적 증가는 보이기 어렵겠네요. 따라서 일부 지분을 양수한 과천부지에 신사옥을 건설하여 capa를 2배 이상 증가시키려 하고 있는 것인데 시설 투자 공시를 못 받듯이 착공이 지연되고 있어서 23년 말 혹은 24년 상반기에나 capa가 증가될 수 있겠군요. 향후 완공으로 capa가 증가하게 되면 IDC 사업의 매출이 2배 이상 성장할 수 있으므로 신사옥 착공도 역시 성장 동력이 되겠습니다. 그 외로 동일한 컨텐츠를 여러 서버에 분산하여 데이터를 빠르고 안정적으로 전송하는 CDN 사업도 하고 있습니다. CDN 사업은 자회사인 피플커넥트를 통해 하는 것 같네요. 앞서 CDN 사업 실적의 증가도 봤었죠? 아직 비중은 작기에 저는 생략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쯤 하면 되겠네요. 이프리의 요약 시간입니다. KINX는 정말 안정적인 재무 상황을 가졌고 안정적인 이익이 발생하는 사업 구조를 가졌습니다. 게다가 앞으로 꾸준히 콘텐츠의 수요 증가와 콘텐츠의 다양화, 고용량화 등으로 트래픽 증가가 예상되기에 더욱 좋은 손익 재무를 가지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나 신사옥 착공 지연으로 인해서 capa 증가에 따른 실적의 큰 증가는 단기간 내 어렵겠네요. 이 부분 때문에 급격한 성장에는 제약이 있겠죠. 그리고 이러한 착공에는 시설 투자가 발생하게 될 것이고 재원 마련 부분을 생각해봐야 하는데 아무래도 현재 재무 손익 상황과 그간 경영해오는 것으로 볼 때 넉넉한 자산과 차입금을 활용할 것으로 생각되네요. 앞서 자기 주식을 잘 활용하는 걸 보면 KINX는 신주 발행을 웬만해서는 하지 않을 것 같은데 이 점이 상당히 좋죠. 따라서 시설 투자가 진행된다면 차입금으로 인한 금융비용 증가로 순이익은 감소할 수 있겠고 모태 사업인 IX 사업의 감소도 보이는데 이제는 IDC 사업의 비중이 크기에 큰 문제는 되지 않겠습니다. 가장 고려해야 할 부분은 신사옥 착공의 지연으로 인해 IDC 사업의 급격한 증가가 힘들다는 것인데 그래도 신사옥의 완공까지는 꾸준히 트래픽의 증가로 인해 어느 정도의 실적 성장을 보일 수 있겠고 따라서 계속 이익을 쌓아가게 되겠죠. 이익은 계속 쌓이는데 이 기간 동안 신주 발행 가능성은 낮습니다. 즉 아무리 신사옥 완공이 늦어진다 해도 계속 좋은 이익을 내며 주식수의 증가 가능성이 적고 또 유통주식이 적기 때문에 이 기간 내 조정은 기회가 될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또한 중립 IDC 사업으로 확보한 글로벌 클라우드 기업 네트워크로 추진하려는 클라우드 허브 사업은 큰 성장 동력이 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아직은 한참 멀었지만 신사옥의 완공 시에도 큰 실적 증가가 가능하겠죠. 장단점을 나눠보면 이렇게 되겠습니다. KINX는 안정적인 재무와 손익으로 안정적인 성장을 이어나가면서 향후에는 큰 폭의 성장성까지 보여줄 수 있는 스몰 캡 같네요. 배당을 받으면서 안정적인 성장 과정을 지켜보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도 이렇게 기업 분석을 해봤습니다. 올해도 이제 마지막 주를 남겨두고 있는데요. 혹시 올해 목표하신 것들을 이루지 못했다 하더라도 꾸준히 방향을 잡고 나아가고 계시다면 혹여 자신에게 느껴지지는 않을지라도 조금씩 나아지고 있을 겁니다. 그러니 올해도 정말 수고하셨다고 자신있게 말씀드리고 싶네요. 그러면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오늘도 차트 없는 주식 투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